일. 조용한 품격을 지키는 당신에게 당신은 지금 인생의 한 고요한 계절에 서 있습니다. 수십 년을 쉼없이 걸어오며 쌓아올린 평온함, 그것은 단지 시간의 보상이 아니라 수많은 선택과 인내 끝에 얻어진 당신만의 성채입니다. 이제 그 평온을 마음껏 누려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누군가는 그 귀한 시간을 사소한 이유로 흔들려 합니다. 마치 당신의 여백을 당연히 나눠 써도 되는 듯이 말입니다. 마음의 사계절은 그런 순간에 당신 곁을 지키는 채널입니다. 한국 사회의 깊은 정서, 관계 중심의 문화 속에서 때론 거절이 무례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시간과 정신적 평형은 어떤 관계보다도 소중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매주 반복되는 손주의 등하원 부탁, 갑작스런 친구의 경제적 요구, 이웃의 지나친 감정적 의존. 모두 한두 번은 도와줄 수 있겠지만 이것이 반복될 때 당신의 일상은 차츰 무너집니다. 문제는 그들이 의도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경계를 당연함으로 착각한다는 데 있습니다. 이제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지혜롭고 정당한 선택임을 기억하세요. 우리는 오늘 그런 요청들, 당신을 지치게 하고 삶의 중심을 흔드는 요구들 앞에서 어떻게 멈추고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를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더 이상 이해받지 못한 채 침묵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평온은 지켜져야 마땅합니다. 이유 없는 돈거래 그 이면을 바라보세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그들은 종종 당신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급하다는 말, 곤란하다는 표정으로 당신의 마음을 흔듭니다. 하지만 그 요청 뒤에는 종종 반복되는 소비 습관, 무계획한 지출, 책임을 미루는 삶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십 년간 다져온 경제적 균형을 위태롭게 만드는 위험을 떠안게 되는 것입니다. 돈을 빌려준다는 것은 단순한 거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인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혹시라도 그 돈이 제때 돌아오지 않는다면 관계에 균열이 생깁니다. 서로가 조심하던 말투가 날카로워지고 예전에 편안했던 분위기는 긴장으로 바뀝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과의 돈거래에는 한번 어긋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다시 돈을 요청해 온다면 당신은 거절하며 죄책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자유로운 존재가 아니라 타인의 위기 속에 갇힌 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악순환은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당신이 평생을 통해 쌓아온 경제적 안정을 지키는 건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의 삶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의 금전 손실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복할 시간도 여력도 이전과는 다릅니다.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타인의 부족함을 메워주는 역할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삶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요청이 들어오더라도 먼저 질문해 보세요. 이 돈이 정말 꼭 필요한 상황인가? 상대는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이 돈을 빌려주는 것이 나에게 감정적, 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스스로 명확한 대답이 서지 않는다면 거절해도 괜찮습니다. 말은 간단해도 쉽지 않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누군가의 위급함보다 당신 자신의 평온을 먼저 생각해도 되는 나이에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어렵겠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당신이 가진 소중한 경계입니다. 누군가의 불편함보다 당신의 평화를 더 소중히 여길 때 진짜 존중받는 관계도 다시 시작됩니다. 삼 타인의 갈등 속 심판자가 되지 마세요. 누군가가 다툼을 해결해 달라고 당신에게 손을 내밀 때 특히 그들이 가족이나 오래된 친구라면 거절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믿고 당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기에 중재를 부탁합니다. 하지만 그 믿음 뒤에는 종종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갈등은 당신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당신이 그 한가운데에 서는 순간 평온했던 일상이 갑작스레 소란스러워집니다. 갈등의 심판자가 되는 것은 단순한 역할이 아닙니다. 당신은 양쪽의 감정, 억울함, 분노를 모두 듣게 되고 그것을 어떻게든 조율해야 하는 위치에 놓입니다. 그 과정에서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의 편을 들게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실망을 안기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모두를 만족시키는 해결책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의 심리적 에너지만 점점 고갈될 뿐입니다. 예를 들어보세요. 형제 간의 재산 다툼, 며느리와 아들의 부부싸움, 오래된 친구들 간의 오해. 이 모든 상황에서 당신이 개입한 순간부터 문제의 본질은 흐려지고 당신의 입장은 곤란해집니다. 한쪽은 당신의 말을 이용하고 다른 쪽은 당신을 오해하게 됩니다.
결국 당신은 원하지도 않았던 감정적 빚을 지게 되는 셈이지요. 여기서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은 이 문제의 당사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각자의 인생을 충분히 살아온 어른입니다. 이제는 타인의 문제를 짊어지고 균형을 무너뜨릴 이유가 없습니다. 누군가 갈등에 당신을 끌어들이려 할 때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말하세요. 이 문제는 너희 둘이 풀어야 할 문제야. 내가 개입하면 오히려 더 복잡해질 수 있어. 그렇게 이야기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진정한 중립이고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당신이 지켜야 할 것은 누구의 화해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평정입니다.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고 그 바깥에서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 그것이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감내해 왔고 더 이상 타인의 책임을 대신 떠안으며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고요함은 지켜져야 할 가치입니다. 사틀린 선택에 침묵하지 마세요. 당신도 한 번쯤은 그런 상황을 겪어봤을 겁니다. 누군가가 분명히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도 당신에게 그렇지? 하고 동의를 강요하는 순간 말입니다. 때론 자녀가 무리한 결정을 하며 당신이 반대하지 않기를 바라고, 때론 지인이 무책임한 행동을 하면서 내가 틀린 건 아니지? 라고 묻습니다. 그때 당신은 갈등을 피하기 위해 또는 그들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 고개를 끄덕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순간 당신은 당신 자신을 거짓말하게 만든 셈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당신의 연륜과 침착함을 기댈 대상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들의 불안한 결정을 정당화해주는 역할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런 기대는 당신을 무언의 동조자로 만들어버립니다. 진심으로 걱정하고 아끼는 사이라면 당신의 아니, 그건 조금 아닌 것 같아 라는 말이 필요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실수를 막을 수도 있고 관계의 깊이를 다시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스러워지지요. 자녀가 무리한 투자나 위험한 인간관계를 맺고 있을 때 그냥 고개를 끄덕이면 그 선택은 가속이 붙고 나중에 일이 터졌을 때는 당신에게 왜 그때 말리지 않았느냐는 원망이 돌아옵니다. 그 무게를 당신이 짊어질 이유는 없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진실한 말을 전하는 것입니다. 물론 말하는 방식은 중요합니다. 공격하거나 비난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관점을 담담하게 전하면 됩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네 입장을 이해하지만 그건 좀 위험해 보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지금의 당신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상대가 당장 기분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기억에 남는 것은 당신의 솔직함입니다. 당신의 삶은 단지 조용한 순응이 아니라 진심을 지켜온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결정을 해오며 쌓아온 판단력과 직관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동의를 요구할 때 스스로에게 먼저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이야기하세요. 진심을 말하는 일은 외로운 일이 아니며 오히려 당신 자신을 존중하는 가장 깊은 표현입니다. 오더는 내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많이 해왔습니다. 자녀를 위해, 가족을 위해, 주변 사람, 사람들을 위해 늘 자신을 한 발 뒤로 물리고 헌신하며 살아오셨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사람들은 그걸 알면서도 늘 한 발짝 더 내어주길 기대합니다. 이것만 도와주세요. 이번 한 번만 더요 라는 말로 시작해서 결국 당신의 시간과 체력, 감정까지 점점 소진시켜갑니다. 당신은 무한한 자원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어떤 사람들은 마치 당신이 지치지 않는 존재인 것처럼 굴곤 합니다. 가사일, 손주, 돌봄, 가족 행사 준비, 아픈 친척 간호까지. 이미 버겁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당신은 그래도 내가 해야지 라는 생각에 자신을 밀어붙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반복은 당신의 몸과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건강은 한번 잃으면 회복이 쉽지 않고 마음속 평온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상대방은 때때로 당신의 피로를 인식조차 못한다는 겁니다. 당신이 괜찮다고 말했으니까, 예전에도 다 해냈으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 기대에 계속 응하는 건 결국 당신 자신을 지워가는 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엔 당신조차도 내가 뭘 원하는 사람인지 모르게 됩니다. 이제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도움을 거절하는 것이 이기적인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무너지기 전에 멈추는 지혜입니다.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소모되는 것이 아니라 아껴 써야 할 자산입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들을 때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이걸 감당할 여유가 있는가? 만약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 감각을 믿어도 됩니다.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도와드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이 한마디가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고 관계 속에서 당신의 자리를 바로 세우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우선순위에서 늘 마지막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삶의 중심에 놓을 시간입니다. 더는 모든 걸 감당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평온과 회복이 가장 우선입니다. 육. 당신의 삶은 기다림이 아닙니다. 당신 곁에 있다가도 필요 없어지면 떠나고 다시 본인이 힘들어지면 아무렇지 않게 돌아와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마음을 마치 언제든지 열려있는 쉼터처럼 여기며 지난 행동에 대한 반성도 없이 다시 들어오기를 기대하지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아무 연락 없이 사라졌어도 그들이 원하면 당신은 늘 거기 있어야 한다는 듯이요. 그러나 그런 관계는 존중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방적인 의존이자 무례한 침해입니다. 당신의 삶은 누군가의 필요에 맞춰 대기하고 있어야 할 만큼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시간은 귀중하고 당신의 마음은 소중합니다. 아무리 가까웠던 관계라도 반복해서 당신의 존재를 무시하거나 당신을 소진시키는 관계라면 그 문은 닫을 수 있어야 합니다. 문을 닫는다는 건 단절이 아니라 당신의 평화를 지키는 최소한의 선택입니다. 혹시 그 사람이 또 상처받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여지를 남겨두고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이미 수없이 이해하고 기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 속에서 상처받은 것은 오히려, 오히려 당신이었을 가능성이 더 큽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따뜻함을 가장한 침입을 구분할 수 있는 눈과 이제 그만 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감정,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대상은 신중히 선택해도 됩니다. 그 선택은 당신을 더 외롭게 만들지 않고 오히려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빈틈을 채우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만의 삶을 살아갈 권리를 가진 사람입니다. 만약 이 글이 지금 당신의 마음에 무언가를 일깨워 주었다면 마음의 사계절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도 당신의 내면을 지켜주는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당신의 평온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그 선택을 지혜롭게 그리고 흔들림 없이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제는 그 삶을 진심으로 지키며 사세요.